여러분 안녕하세요. 중학생을 위한 과학 미들과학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여러가지 힘 중에서 첫 번째 힘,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중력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는 시간이고요. 중력은 사실 모든 힘의 근원과도 같은 그런 힘이죠. 정말 너무나 중요한 힘이라서 사람들이 엄청 알아냈을 것 같지만 솔직히 과학자들도 아직 정확하게 중력이 무엇이다, 이게 뭘까? 라고 알아낸 건 없어요. 그냥 특징 정도 알아낸 거죠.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 하면 누가 떠오르죠? 많은 학생이 얘기하는 장영실이나 에디슨 말고요. 심지어 이분들은 과학자도 아닌 공학자나 발명가죠. 보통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 하면 떠오르는 세 사람이 있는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 갈릴레오 갈릴레이, 아이작 뉴턴, 그리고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있어요. 이 세 사람의 업적의 가장 큰 공통점은 이 중력이 무엇이다 라거나 중력은 어떻다를 설명해낸 유일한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이들이 가장 유명하고 위대한 과학자가 된 거예요. 이렇게 중력은 중요한 거죠. 현대 과학자들은 이 중력이 그래비톤이라 불리는 아주 작은 입자들의 상호작용으로 발생할 거라고 추측하는데, 그 말은 지금 이 수업을 듣고 있는 여러분도 아직 그 비밀이 완전히 풀리지 않은 중력에 대해 연구해서 중력은 이것입니다 라고 말하거나 그래비톤을 발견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무려 역사상 사 대 과학자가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어때요? 역사상의 인물이 되기 참 쉽죠? 농담이고요. 오늘은 이 세 사람 중 아이작 뉴턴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해요. 아이작 뉴턴은 영국 남자고요. 이 당시 아주 어마어마한 천재였는데 여러분이 아는 그 괴팍한 천재 이미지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이었어요. 그 무엇보다 모쏠이었어요. 갑자기 불쌍해 보이죠? 사실 연애를 못했다기보다는 여자 혐오증이 살짝 있었다고 해요. 이 뉴턴에 대한 도시괴담급 일화는 너무너무 많아서 그것만 설명해도 이번 시간으로는 모자르니까 그냥 오늘은 남들과 차원이 다른 괴짜 천재 정도로만 생각을 하죠. 뉴턴이 이십 대 초에 케임브리지 대학에 다니고 있던 시절에 모든 유럽은 페스트라고 불리는 엄청난 전염병이 휩쓸던 시기였어요. 여러분은 무서운 전염병 하면 코로나십구를 생각하겠지만 이 코로나십구는 전염력은 엄청나도 전 세계 평균 치사율이 삼 퍼센트 정도거든요. 백 명 정도 걸리면 세 명 정도 죽는다는 말이죠.
하지만 이 페스트는 유행 당시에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치사율을 자랑했다고 알려져요. 심지어 이웃사람이 이 페스트로 죽어서 장례식을 치렀는데 장례식을 하러 온 친구들, 장례식을 진행하는 신부님, 시체를 나른 사람까지 모두 그날 밤 안에 싸그리 죽어버렸다는 아주 후덜덜한 기록도 있죠. 게다가 무서운 건 죽을 때 불에 탄 것처럼 검게 돼서 죽기 때문에 한국에선 이 병을 흑사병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원인도 몰랐던 이 흑사병이 무서워서 뉴턴은 재빨리 자기 고향으로 줄행랑을 친 거죠. 뉴턴의 고향집에는 지금 사진에 나오는 진짜 이 사과 나무가 있었는데 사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이 위인전을 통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사실 위인전이라는 게 인물의 미화가 좀 심하잖아요. 이렇게 아주 잘생긴 뉴턴이 사과가 떨어지는 순간에 무슨 무림 고수도 아니고 사과를 탁 하고 움켜쥐고 나서 이 사과에서 아주 찬란한 빛이 촥 하고 나오면서 이 뉴턴이 외치죠. 만유인력! 이건 누가 봐도 아주 심한 허풍이에요. 일단 뉴턴은 맨날 앉아서 공부만 하는 과학자이고 당연히 운동신경이 좋을 리가 없죠. 아마 떨어지는 사과가 대가리나 코에 맞아서 별이 보였을 거예요. 어쨌든 이때 뭔가 알았다고 하는데 뭘 알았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지구가 사과를 당겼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이것이 만유인력이고 중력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죠. 심지어 위인전에도 그렇게 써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건 그 이전에 살았던 아리스토텔레스나 갈릴레오 같은 이 세계적인 천재들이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것조차 눈치 못 챈 등신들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당연히 당시 모든 학자들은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긴다는 것 알고 있었고요. 심지어 갈릴레오는 물체를 구 점 팔 정도의 수치로 당긴다는 것까지 계산해냈었죠. 당연히 지구가 사과를 당겼다는 것 정도로는 천재라고 불릴 수 없어요. 지금부터 뉴턴이 한 생각을 얘기할 테니까 얼마나 이게 황당무계한 소리인지 느껴보도록 해요. 뉴턴은 지구가 이렇게 사과를 당기는 것처럼 사과도 지구를 같은 힘으로 당기고 있어. 정말 어이가 없는 얘기죠. 그래서 단지 이건 지구와 사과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물체가 갖고 있어. 뭐를? 끌어당기는 힘을, 그거를 만유인력이라고 해. 이렇게 만유인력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고요. 그걸 이 프린키피아라는 책에 싣고 반박할 수 없게 수학적으로 깔끔하게 공식으로 정리한 게 거의 만유인력의 법칙이죠.
어때요? 여러분이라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생각이지 않나요? 확실히 괴짜 천재 맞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의문이 생겨요. 인력? 허, 나에게 물체를 끌어당기는 그런 신기방기한 힘이 있다는 거지. 자, 지금부터 내가 이 앞에 있는 물질을 이 만유인력으로 끌어당겨 보겠다. 받아라! 만유인력! 움직였나요? 움직였죠. 선생님이 지금 했던 것과 되게 비슷하게 한 과학자분이 비슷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뉴턴의 방정식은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말로 풀어내면 단순합니다. 여기 두 물체가 있습니다. 이 두 물체는 서로 잡아당깁니다. 그 힘은 물체의 질량이 클수록 세집니다. 즉, 이 호두와 사과의 질량이 커질수록 잡아당기는 힘이 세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둘 사이의 거리는 가까울수록 힘이 세집니다. 멀어질수록 약해지죠. 정확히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그럼 이 호두와 사과가 어떻게 서로 당기는지 실험해 볼까요? 당연히 변화가 없습니다.
이분도 만유인력으로 물체를 끌어당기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죠. 만일에 이게 움직였다고 생각한다면 가까운 정신과에 문의하도록 하세요. 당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여러분이나 이 물체가 아주 작고 깜찍해서 그래요. 괜히 거울 들여다보지 말고 말을 끝까지 들어요. 뭐에 비해서? 지구에 비해서 말이에요. 그럼 어느 정도나 커야 될까요? 우리 학교 옆에 있는 고황산 정도 되면 이 만유인력이 느껴질까요? 여러분이 등교하다가 고황산이 날 잡아당기고 있어 라고 친구가 얘기한다면 어떨까요? 역시 쉽지 않겠죠? 그리고 산으로 끌어당겨진다라 좀 무섭네요. 그럼 어느 정도의 스케일? 바로 지구나 달 정도 되는 우주적 스케일이 되어야 이 만유인력의 크기를 느낄 수 있고요. 이렇게 인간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강하게 잡아당기는 천체의 만유인력을 우리는 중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달이 갖고 있는 만유인력을 달의 중력, 태양이 갖고 있는 만유인력을 태양의 중력이라 하고, 지구가 갖고 있는 건 지구의 중력이겠네? 하지만 우리는 특별히 지구 밖으로 나갈 일이 없잖아요. 나 바람 쐬러 어제 화성 좀 다녀왔어. 이런 친구 별로 없죠. 그래서 지구의 중력을 그냥 중력이라고 해요. 이게 뉴턴이 발견한 만유인력과 중력에 대한 얘기고요. 물론 뉴턴이 사과를 얻어맞자마자 딱 아무것도 없는 데서 저 생각을 한 건 아니고요. 요하네스 케플러의 행성 운동 기록과 갈릴레이의 자유낙하 실험 등을 통해서 이런 위대한 발견을 이뤄낸 거죠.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엔 이 중력의 특징들, 특히 방향이나 크기에 대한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